마지막으로 칠 번 스터닝 머니 김용근 기수와의 첫 호흡 출발대 들어섭니다. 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킹고태양과 이 번 토네르, 바깥쪽으로 오 번 원더풀 노던과 칠 번 스터닝 머니, 이렇게 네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구 번 고마나루도 선두권 뒤쪽 오 위로 따라붙고 안쪽으로 일 번 서부챔프가 육 위입니다. 이제 이 코너, 일 코너 눈앞에 두면서 이 번 토네르와 바깥쪽 삼 번 킹고태양 두 마리가 반마신차로 일, 이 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칠 번 스터닝 머니가 삼 위로 올라섰고 안쪽으로 오 번 원더풀 노던이 사 위, 바깥쪽 팔 번 미스터 파워가 오 위입니다. 중하위권에는 육 번 슈퍼 액톤과 일 번 서부챔프, 바깥쪽 구 번 고마나루, 가장 뒤에 사 번 퍼펙트 건맨이 뒤쫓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이 번 토네르, 문세영 기수의 유도로 토네르가 선행에 나서 있고 바깥쪽 삼 번 킹고태양 계속해서 반마신차 격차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삼 위권 팽팽합니다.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는 팔 번 미스터 파워 최범현 기수입니다. 최범현 기수가 이번 칠 경주 분위기를 바꿔놓으면서 삼 코너 직전 선두자리까지 뺏어내고 있습니다. 팔 번 미스터 파워가 단독 선두로 나서면서 격차 삼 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이 위권 삼 번 킹고태양이 올라섰고 안쪽으로 이 번 토네르는 삼 위권으로 밀려납니다. 바깥쪽에는 칠 번 스터닝머니, 여기에 오 번 원더풀 노던이 오 위권에서 도전에 나오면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미스터 파워 단독 선두 여전히 사 마신차 이상 앞서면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팔 번 미스터 파워 단독 선두에 안쪽에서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오 번 원더풀 노던입니다. 삼 관 경주에 도전했던 원더풀 노던이 바깥쪽에서 쭉쭉 뻗어나오면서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 원더풀 노던 아직까지는 이 위, 팔 번 미스터 파워를 노리는 오 번 원더풀 노던의 역전, 여기에 일 번 서부챔프 바깥쪽 맹렬한 추입이 펼쳐지면서 오 번 원더풀 노던과 일 번 서부챔프, 서부챔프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서부챔프와 원더풀 노던, 안쪽 미스터 파워, 일 번 서부챔프, 오 번 원더풀 노던, 팔 번 미스터 파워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직선주로 일 번 서부챔프 유일한 앞말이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면서 결국은 오 번 원더풀 노던을 제치고 오늘 포화주로에서 추임마들이 대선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안쪽에 팔 번 미스터 파워 종반 삼 위로 밀려났고 사 위는 칠 번 스터닝 머니, 오 위는 사 번.